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에는 또 재탕 중인 돌연변이원으로 공허의 출격 맵 하얀 세상이라는 돌연변이원이고, 허리띠 졸라매고 이번 돌연변이원의 메인입니다. 그 다음에 눈보라 맵 곳곳에 상단 부분에 멀티 윗부분부터 상단을 전부 가르지르는 자원, 자원이래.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이름 그대로 토네이도가 발생을 합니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계속 진행을 하게 되고요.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일단 일꾼은 생산하지 않은 게 좋습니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회수율이 굉장히 똥이기 때문에 멀티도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유리해요. 그 다음에 생각보다 생각을 안 했는데 pylon 하나 설치하고, 저그 사령관이랑 하면 pylon을 어쩔 수 없이 지어야 되죠. 이렇게 자원 회수를 계속 해주고요. 가스는 지어주는 게 좋아요. <clears throat> 회수율이 낮아도 어쨌든 가스는 희소성이 높은 가치를 가지기 때문에 어, 저 눈보라 많은 거 봐. 일꾼은 될 수 있으면 한 마리만 굴리는 게 아니라 두세 마리씩 굴리는 게 도움은 많이 됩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그리고 시야를 넓혀 두시는 게 좋아요.
프로토스가 싸울 상대를 찾고 있다.
일단 초반 공세는 우리가 막읍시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여왕님이 나오시는 게 좀 늦기 때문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케리건의 경우에는 자원 회수를 스스로 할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다른 사령관들보다 자원 수집률이 높을 겁니다. 반대 방향으로 가네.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과충전 온이 됐고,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자원 드시러 가셨는데 아직 나오진 않네요.
적의 탈출로는 우리의 자원이다.
그래도 지연은 줍니다. 안 짓고 그냥 본진만으로도 해결은 돼요. 어차피 여기서 먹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예, 자원 에너지가 안 들어가네. 계산 미스네요. 뭐야, 여기도 안다? 닿는 것처럼 표시되더만. 이힝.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개인 너무한걸?
적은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칼디리 젤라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하나는 놓쳤네요. 어쩔 수 없고.
잔류 차원 이동 에너지가 감지됐습니다. 왕복선 일부가 차원 이동에 성공한 게 틀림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저거 혼종 남아있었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어허.
목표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전사들이여, 왜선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그냥 집어 넣어버리고요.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그 다음에 어허. 게이트를 여줍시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적이 기절했다. 지금 차!
병력을 소모적으로 굴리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적이 감지되어 방어를 준비하라.
허허. 그냥 포격 한번 써줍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기사단은 그 어떤 위협도 막아내리라.
너무 데, 데미지 디피에스가 안 나오는데?
왕복선들이 너무 많이 탈출했어. 사령관님, 이제부턴 절대 통과시켜서는 안 됩니다.
회복수단 없는 게 좀 크죠? 인도 왜?
네 개나 탈출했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빠져나가려 한다. 이대로 내버려둘 순 없다.
실행 중. 알았다. 록타. 신호 명령 대기 중. 이동 꾀라스.
일단은 준비를 합시다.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발업을 아직도 안 했었네. 그 다음에 가속은 바꿔줍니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또 내 멀티로 오니? 일단은 멀티를 막을 생각을 하고요.
날 활용해라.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
그 다음에 빠르게 들어가주고요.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당연한 일이지. 일단은 적의 계획을 무산시켰다.
내가 돌아왔.
용기병 위주로 봅시다.
송신바 명령 입력. 미초가 신호 수신 중.
파일런 설치하긴 좀 아까운데?
알았다.
이번에는 양쪽으로 가죠.
차원로 두 개가 가동됐습니다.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일단 우측 먼저 막읍시다.
명 대기 중.
네 마리를 먼저 놓쳤기 때문에 위험하긴 한데 마지막 공세에서 원래 좀 흘리기 쉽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걸 흘릴 생각을 하고 초반에 다 막아야 되는데 초반에 좀 멍청하게 병력을 안 뽑았더만
내가 돌아.
말이 됐죠 이번에. 공세랑 같이 올 때 막아줍시다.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생성이 될 거예요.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적이 시작이다.
비밀 더 써주고 일로와 일로와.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결국 맞았네.
잘했다.
명령 입력.
땅굴망으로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자원 채집해주면 되겠죠?
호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좋다. 지켜냈어.
일꾼을 생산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손이 빠르시면 생산을 안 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라서.
시간이 흐르고 있다. 움직일 준비를 해라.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 이것을 감지해야 한다.
없네. 아직도 안 지었네 이걸.
내가 돌아왔다. 나의 상대가 명령
어허, 미네랄 부족 봐라.
록타 미주
이쪽 병력 처리 안 했을 것 같은데.
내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이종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대신하니까 어서 가서 처치해.
지금 보호 걸어주고요.
잘했다.
딱 나올 때 걸어줘야 아군이 다 걸리기 때문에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병력 집어넣어주고
대상을 제압했다.
신호 수신 중 이동 중
회수만 계속 해줍시다. 한 마리로.
송신바람
필요하면 이제 계속 충원을 해주면 되겠죠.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오케이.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탈출 지점으로 향하고 있다. 막아야 한다.
회수하고 집어넣으면 되겠죠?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아니 아니 더 들어가.
케리건 같은 경우에는 땅굴벌레 여러 마리 그냥 뽑아놓으면 공짜로 계속해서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요게 가운데로 오네요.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적을 붙잡았다. 재밌겠구나.
우리 쪽이 좀 더 소모적으로 싸워주고 있네요. 타이밍이 안 나왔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옵저버 한 마리만 뽑아주고
우리가 힘을 합하면 그 무엇도 우리에게서 달아날 수 없다.
별도로 공중이랑 지상이랑은 따로 굴려야겠죠? 옵저버 하나 그냥 붙여줍시다. 이러면 옵저버가 그렇게 옵저버래. 감시군주가 아무래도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조금 더 피곤하죠?
정면으로 맞서자.
인구가 다 찼구나. 옵저버 좀 죽을 확률이 높은데 저거는 어쩔 수가 없고 필요할 때 한 번 더 뽑읍시다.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가운데 쪽으로 뭉치는 데에다가 포격 한번 써주면 되겠죠? 일단은 수급을 좀 해주고 싸우러 갈 준비를 합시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으흐.
우리 일은 끝났다.
아무래도 불사조가 빨라서
목표는 건재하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다. 똑같이 맞이해줘.
덜 무리하게 뺄 수 있죠. 가운데는 버리고 오, 그냥 바로 들어갑니다. 공세 쓸어버리고 이러면 정리가 되었죠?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마지막 공세를 막을 필요는 없고 사실 저쪽에다가 탱크를 썼어도 됐어요.